하나님 말씀 여호수아 13장 15절에서 33절입니다. 여호수아 13장 15절에서 33절까지. 제가 가진 구약 성경은 340페이지입니다. 구약 성경 340페이지 여호수아 13장 15절에서 33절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루벤 자손의 지파에게 그들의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주었으니 그들의 지역은 아르논 골짜기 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 있는 성읍과 메드바 곁에 있는 온 평지와 헤스본과 그 평지에 있는 모든 성읍 곧 디본과 바못 바알과 벳 바알 무온과 야하스와 그데못과 메바앗과 기랴다임과 십마와 골짜기의 언덕에 있는 세렛 사할과 벳브올과 비스가 산 기슭과 벳여시못과 평지 모든 성읍과 헤스본에서 다스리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의 온 나라라. 모세가 시혼을 그 땅에 거주하는 시혼의 군주들 곧 미디안의 귀족 에위와 레겜과 술과 훌과 레바와 함께 죽였으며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살육하는 중에 브올의 아들 점술가 발람도 칼날로 죽였더라. 루벤 자손의 서쪽 경계는 요단과 그 강가라. 이상은 루벤 자손의 기업으로 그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과 주변 마을들이니라. 모세가 갓지파 곧 갓 자손에게도 그들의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주었으니 지역은 야셀과 길르앗 모든 성읍과 암몬 자손의 땅 절반 곧 랍바 앞의 아로엘까지와 헤스본에서 라맛 미스베와 브도님까지와 마하나임에서 드빌 지역까지와 골짜기에 있는 벳하람과 벳니므라와 숙곳과 사본 곧 헤스본 왕 시혼의 나라의 남은 땅 요단과 그 강가에서부터 요단 동쪽 긴네렛 바다의 끝까지라. 이는 갓 자손의 기업으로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과 주변 마을들이니라. 모세가 므낫세 반지파에게 기업을 주었으되 므낫세 자손의 반지파에게 그들의 가족대로 주었으니 그 지역은 마하나임에서부터 온 바산 곧 바산 왕 옥의 온 나라와 바산에 있는 야일의 모든 고을 60 성읍과 길르앗 절반과 바산 왕 옥의 나라 성읍 아스다롯과 에드레이라. 이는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자손에게 돌린 것이니 곧 마길 자손의 절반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으니라.
요단 동쪽 여리고 맞은편 모압 평지에서 모세가 분배한 기업이 이러하여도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모세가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 주변에 계신 분들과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오늘은 여호수아 13장 15절에서 33절을 본문으로 영역을 넓혀 나가야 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 앞선 13장 1절에서 14절 지난주 수요일의 말씀을 잠깐 살펴보면 이제 이스라엘은 7년여의 정복 전쟁을 일단 마무리합니다. 그러면서 가나안의 주요 거점을 다 정복을 하는데, 그런데 가나안을 완전히 정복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땅의 원주민들이 어느 정도는 살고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는 가나안의 모든 민족을 다 정복하지 않았는데 가나안 땅을 완전히 정복하지 않고 조금은 남아있는데 왜 1차, 1차로 정복 전쟁을 종료한 것일까요? 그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신앙적으로 영적으로 긴장을 늦추지 않도록 하시려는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그 이스라엘 중에 가나안 족속을 남겨둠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앙적으로 영적으로 계속해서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도록 남은 가나안 족속들을 물리치고 그들과의 전쟁 혹은 또 그들이 또 얼마나 유혹하겠습니까? 그럴 때에 하나님을 단단히 붙잡고 하나님을 의지해서 절제하고 경계하고 근신하고 또 그들을 물리치는 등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남겨두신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주변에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 해결되지 않은 대적들, 또 해결받지 못한 여러 기도 제목들 등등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영적으로 긴장하기를 원하십니다. 더욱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원하십니다. 이어지는 말씀에서 루벤, 갓, 므낫세 반지파가 요단강 동편의 땅을 차지했다는 그 말씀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요단강 동편에 있는 루벤, 갓, 므낫세 반지파가 우리는 이제 요단강 동편을 받았으니까 정복전쟁 끝났다. 나머지 당신들만 요단강 넘어가서 그 가나안 땅 정복하십시오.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에게는 특권이 있었기 때문에 그 특권에는 책임이 따랐습니다. 그래서 그 요단강 동편에 르우벤, 갓, 므낫세 반지파의 남자들, 장정들, 군인들은 요단강을 건너가서 서쪽 땅을 정복할 때 제일 앞서서 전쟁을 했습니다. 바로 이것이 책임 있는, 특권이 있는 자가 행해야 되는 책임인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았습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런 큰 특권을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그 다음 감당해야 될 책임은 무엇일까요? 복음을 전하는 거죠. 믿지 않는 이들에게 예수님을 증거하는 겁니다. 그래서 행축 때마다 말씀드리는 거, 우리의 구원은 시작이에요? 끝이에요? 시작입니다. 예, 우리의 구원은 시작입니다. 이게 바로 특권을 가진 자가 감당해야 될 책임인 것이죠. 예, 지난주 말씀은 바로 이 두 가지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말씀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잠깐 성경책을 한번 보시면, 성경책에 보시면 오늘 읽은 본문 위에 보면 파랑색 글자가 써 있습니다. 15절부터 33절까지는 15절 위에 뭐라고 써 있어요? 르우벤 자손의 기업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24절에서 28절까지는 갓 자손의 기업입니다. 그리고 29절 위에 보면 동쪽 므낫세 자손의 기업이라고 되어 있는데 29에서 31절이 므낫세 자손의 기업이고 32, 33절은 이제 레위 지파에 관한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르우벤, 갓, 므낫세 반지파, 요단강 동쪽에, 요단강 동쪽에 기업으로 받은 르우벤, 갓, 므낫세 반지파의 지역을, 지명을 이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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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지명을 정확하게 이렇게 알려주고 있는 말씀이에요. 이것은 확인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고 드디어 요단강 동쪽을 모세를 중심으로 해서 정복을 합니다. 아모리 왕 시혼, 헤스본 왕 옥을 점령하면서 요단강 동편을 다 점령을 하죠. 그리고 르우벤, 갓, 므낫세 반지파를 모세 시대에 다 땅을 나눠줍니다. 하지만 모세는 요단강을 건너지 못하죠. 그게 민수기의 말씀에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그 민수기에서 르우벤, 갓, 므낫세 반지파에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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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세 시대에 땅을 나눠 주었습니다라는 것을 확인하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말씀은 민수기에 보면 동일하게 나옵니다. 그 민수기 32장 37절에서 38절이 보면 15절에서 23절, 즉 르우벤 자손의 기업에 대한 말씀인데, 예, 우리 32장 37, 38절을 우리 화면 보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르우벤 자손은 헤스본과 엘르알레와 기랴다임과 느보와 바알 므온들을 건축하고 그 이름을 바꾸었고 또 십마를 건축하고 건축한 성읍들의 새 이름을 주었고. 아멘.
오늘 말씀보다 민수기의 말씀은 조금 더 정확하게 자세히 나와 있죠. 그러면서 민수기에서는 오늘 말씀에는 없지만 뭐라고 말합니까? 노란색으로 써 있는 글자, 건축한 성읍들의 새 이름을 줍니다. 예, 루벤 자손이 요단강 동편에 루벤 땅을 정복하고 기업으로 받고 새로운 성을 건축한 뒤에 새 이름을 이렇게 지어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전의 옛 이름을 버리고 새 이름을 붙였습니다. 이것은 주인이 바뀌었음을 의미하는 거죠. 여기에서 우리는 중요한 영적 교훈을 얻게 됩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거듭난 우리 성도님들은 죄악된 이전의 것, 곧 옛 모습들을 버리고 새로운 것을 추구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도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전 것을 버리고 새로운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고린도후서 5장 17절을 우리 화면을 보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그렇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되었으므로 이전에 죄악된 것들을 다 버리고, 아까 루벤 자손이 새로운 성을 건축하고 이름을 바꿨다고 했잖아요. 그것처럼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되었으므로 이제는 이전 것들을 버리고 새로운 피조물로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전의 가치관을 버려야 됩니다. 이전의 생각들을 버려야 됩니다. 이전의 죄의 노예로 살아가던 그 생활 방식을 버려야 됩니다. 이전의 방식들, 생활 방식들을 버려야 하는 겁니다. 이제는 우리는 더 이상 세상에 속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에게 속했고 신분도 바뀌었습니다. 우리는 이제 죄의 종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이을 후사가 되었으니 마땅히 새 것을 추구해야 합니다. 우리가 힘써 추구해야 할 새 것은 바로 그리스도 예수 중심의 삶입니다. 그리스도가 나의 인생의 주인임을 나타내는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 받으시고 우리 성도로서의 책임과 사명을 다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새 것이라고 하는 그 말만 생각해서 무조건 새로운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성경에서 말하는 새 것은 그런 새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중심. 따라해 볼까요? 예수 그리스도 중심. 예수 그리스도 중심. 바로 이겁니다. 이전에는 우리의 삶의 주인이 누구였습니까? 우리 개인이었고, 우리가 죄의 노예에 있을 때는 죄였고 악한 사단마귀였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우리의 삶의 중심에, 삶의 주인의 자리에, 삶의 왕좌의 자리에 예수 그리스도를 앉혀놓고 주인 되시는 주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새롭게 된 삶을 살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는 삶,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는 가치관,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는 삶의 방식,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는 삶의 비전, 새로운 것들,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이렇게 우리는 새로운 삶, 새로운 가치관, 예수님을 중심으로 하는 새로운 생활 방식, 새로운 비전을 가지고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이전의 것들은 지나갔습니다. 죄악의 것들은 지나갔습니다. 죄의 노예가 아닙니다. 우리는 악한 사단 마귀의 노예가 아닙니다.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마음 가운데에 중심에, 삶의 중심에 예수님을 모셔놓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로운 삶의 가치관과 새로운 삶의 방식과 새로운 삶의 양식으로 새로운 삶의 비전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옛날에 중국에 어진 임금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백성들을 몰래 밤중에 시찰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다리 밑에 보니까 불쌍한 고아가 그곳에서 잠을 자고 있었던 거예요. 너무 불쌍해서 측은히 여겨서 그 고아를 궁으로 데리고 와서 깨끗이 씻겨서 새로운 옷을 입히고 머리를 깎아주고 단장을 해주고 그리고 이제 그에게 좋은 방을 주고 그곳에서 살게 하였습니다. 그런데 마침 그 왕에게는 자식이 없었어요. 그래서 왕후와 의논해서 이 아들을 자신의 자녀로 입양을 합니다. 왕자가 생긴 것을 축하하기 위해서 온 궁궐이 떠들썩했습니다. 축하가 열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임금은 왕의 방 옆에 아들 방을 주고서는 이제 너는 여기서 이제 우리와 생활하는 거다. 너는 우리 아들이다. 여기서 자는 거다 하고 이제 축하를 마치고 밤에 이제 잠을 자게 되었어요. 그런데 이제 자고 밤중에 잠깐 가봤더니 아들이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왕은 신하들과 함께 아들을 찾기 위해서 분주하게 궁궐을 다녔지만 어디도 없었습니다. 그때 한 지혜로운 신하가 왕이시여, 혹시 예전에 그 다리 밑으로 간 게 아닐까요? 그래서 그 다리 밑으로 왕이 함께 갔습니다. 신하들이. 그랬더니 거기에서 자고 있었던 거예요. 아니, 왜 여기서 자고 있니? 예, 저는 침대가 너무 불편합니다. 비단 이불이 너무 불편합니다. 예전에 자던 대로 이 다리 밑에서 거적더기를 덮고 자는 게 너무나 편하고 좋습니다. 아니, 그래도 안 된다. 이제는 너는 왕자다. 이제 내 왕궁에서 우리 방 옆에 있는 왕자의 방에서 자야 된다 하고 데리고 와서 다시 씻기고 재웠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날도 또 보니까 밤중에 거기 가서 또 자는 거예요. 또 데리고 왔지만 또 그 다음 날도 거기 가서 자고 그러는 거예요. 도저히 불편해서 못 자겠다는 거죠.
그래서 이 애기가 뭐라고 하냐면 낮에는 왕궁에서 활동할 테니까 밤에만 거기에서 자게 해달라고 <laughs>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임금은 이렇게 말했죠. 왕자가 되어서도 과거의 생활을 버리지 못한다면, 거지 고아의 생활을 버리지 못한다면 어떻게 되는 거냐라고 하면서 엄히 꾸짖으면서 만일 거지 생활로 돌아가서 그곳에서 자려고 한다면 너는 왕자를 포기해야 된다. 왕자가 될 수 없다 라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오늘 주님께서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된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전의 죄의 노예, 악한 사단 마귀의 노예가 아니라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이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마음에, 우리 삶의 왕좌에 앉아 계신 그런 우린 새로운 삶, 새로운 비전을 가진 예수로 말미암아 새로운 꿈을 가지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그 예화에서처럼 우리가 이전의 삶으로 돌아간다면, 죄의 노예로 돌아간다면, 이전의 가치관으로, 죄의 가치관으로, 사단 마귀의 노예로 돌아간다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렇게 돼서는 안 될 것입니다. 에베소서 4장 24절을 우리 화면 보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전에 예수님을 믿기 전 구습을 좇는 옛 사람의 일을 벗어버려야 합니다. 의와 진리와 거룩함을 따라 행하는 자들, 곧 우리 반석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예수님으로 인해서 새롭게 된 존재들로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그런가 하면 이어지는 이제 24절에서 33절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갓, 므낫세 반지파 그리고 레위지파의 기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역시 민수기에 보면은 나오는데 그 민수기의 32장 41절 므낫세 지파에 대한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므낫세의 아들 야일은 가서 그 촌락들을 빼앗고 하봇 야일이라 불렀으며. 아멘. 갓, 므낫세 반지파, 레위지파 가운데에서 므낫세 반지파의 아들 야일이 촌락들을 빼앗고 하봇 야일이라 불렀다라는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받으려고 합니다. 야일은 자신의 영역을 확장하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나섰다는 겁니다. 이와 같이 성도는 이 세상에서 자신의 영역을 넓혀 나아가는데 힘을 써야 합니다. 물론 이 영역을 넓혀 나가는 것이 뭐 돈을 많이 벌어야 된다, 또 출세를 해야 된다, 욕심을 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또한 자신의 권력 기반을 확실하게 다져나가라 라는 권고도 아닙니다. 그럼 무엇입니까? 성도로서 감당해야 될 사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한 예를, 쉬운 예를 들겠습니다. 지금은 군대에 가면은 군목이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군대에서 사역하는 목사님입니다. 일반 사병이 아니라 장교예요. 그래서 신학대학원을 졸업을 하고 그리고 목사 안수를 받은 뒤에 시험을 보고 그리고 군대 군 생활을 하는 겁니다. 우리는 이제 일반 사병으로 가서 군 생활을 하고 병장으로 뭐 상병으로 제대를 하면은 그분들은 장교로 임관을 해서 군대에서 목사로 군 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군목이라는 제도가 처음부터 있었던 게 아니라고 합니다. 선배 목사님의 말을 들었는데 군목이 처음에는 없었대요. 그런데 군목의 필요성이, 그러니까 군대에서도 목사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성도들을 돌보고 우리 병사들을 돌보고 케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군목이 필요합니다. 군대 목사가 필요합니다라는 것을 주장하던 믿음 있는 사병들이 어떻게 했냐면 계급장에다가 십자가를 달고 다녔대요. <laughs> 예, 계급장에다가 십자가, 여기다가 십자가를 달고 다니면서 그렇게 군 생활을 하면서 사병들을 돌보고 섬겼다는 거예요. 자신의 영역들을 확장해 나가는 거죠. 물론 아시겠지만 지금은 군종병이라는 것도 있잖아요. 군목 말고도 사병 중에 군종병이 있어서 군목을 도와서 군인들이 신앙생활을 하고 또 케어를 받을 수 있도록 합니다. 그런데 그때는, 예전에는 그런 게 없어서 말씀드린 것처럼 십자가를 계급장 위에다가 붙이고 다니면서 그런 역할을 했대요. 그랬더니 이 군대가 더욱 안정이 되고 또 사병들이 케어가 되면서 군대가 점점 좋아지는 것을 확인하고 나서는 군목 제도를 이제 만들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이겁니다. 영역을 확장시켜 나간다는 것이 바로 이거예요. 한 스텝 더 나아가는 거죠. 아, 필요한데 군대에 목사님이 필요한 것 같은데 하고 멈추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위해서 십자가를 달고 다니면서 기도하면서 그 역할을 감당을 했더니 군목 제도가 생겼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사역을 하면서 부교역자로 있을 때 이런 목회 훈련을 받았습니다. 어떻게 훈련을 받았냐면, 제가 만약 예를 들어서 유초등부 전도사예요. 그러면 이렇게 하라고 하더라고요. 저한테 이종혁 전도사는 유초등부 전도사라는 생각이 아니라 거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가야 된다. 유초등부라는 개척교회 담임 목사라고 생각을 해라. 유초등부라는 개척교회 담임 목사고 유초등부의 부장님은 장로님이라고 생각하고 유초등부 교사는 안수집사, 권사, 남녀 서리집사, 재직이라고 생각하고 유초등부 어린이는 성도라고 생각을 해라. 그래서 유초등부라고 하는 개척교회의 담임 목사라고 생각을 해라 라는 거예요. 예, 생각이 다르면요, 보이는 게 달라집니다. 그냥 나는 뭐 교육 전도사다, 아니면 그냥 전도사다, 몇 년 하고 갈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는 거하고 나는 유초등부라는 개척교회 담임 목사다 라는 거하고는요, 보이는 시각이 달라집니다. 이건 정말 달라요. 그래서 저는 우리 교회에 와서도 우리 부교역자 전도사님들에게 이야기를 여러 번 했습니다. 그런 마음가짐으로 하라고. 내가 담임 목사라는 생각을 가지고 하라고. 이겁니다. 우리의 영역을 확장시켜 나가는 거예요. 위원장님이십니까? 또는 찬양 인도자, 반주자, 또 부장님, 교사, 여러 가지로 우리에게 직분을 맡겨주셨습니다. 그러면 거기서 멈추지 마시고 영역을 확장시켜 나가십시오. 한 단계 더 생각해 보는 거예요. 내가 이 자리에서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를 한 단계를 더 생각하는 겁니다. 바로 이겁니다. 예배, 전도, 선교, 교육, 찬양, 봉사, 또 사역회, 순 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사역을 한 걸음 더 넓혀 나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한 걸음에 한 걸음. 한 걸음의 차이가 이렇게 달라집니다. 그냥 그 자리에 있는 거하고요, 한 걸음 나아가는 거하고 이렇게 달라집니다. 한 걸음 나아가면 보입니다. 또 한 걸음 나아가면 보입니다. 우리의 영역을 조금씩 조금씩 확장시켜 나갈 수 있어요. 위대한 사람은 어떤 사람인 줄 아십니까? 대단히 우리랑 다르지 않습니다. One step 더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사람이에요. 우리의 생각을 한 걸음만 더, 조금만 더 생각하는 사람이 훌륭한 사람, 위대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전도도 마찬가지고 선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아니고서는 우리를 대신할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우리의 있는 자리에서 우리를 대신할 사람이 없습니다. 우리가 이 역할을 감당해야 됩니다. 전도도, 선교도, 사역도 모든 것이 다 마찬가지죠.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준비해 주시는 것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우리 화면 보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바로 이겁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성령이 임하시면 마찬가지죠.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 땅끝 확장시켜 나가는 겁니다. 영역을 넓혀 나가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바로 우리가 이렇게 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지금 있는 자리에서 한 스텝 더 나아가는 거예요. 성령님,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지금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데, 뭐 학교에서도 마찬가지, 가정에서도 마찬가지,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스텝 더 나아가는 거예요. 한 스텝 더 생각하는 거예요. 한 걸음 더 나아가는 거예요. 그것으로 우리의 영역을 조금씩 조금씩 확장시켜 나가는 겁니다. 우리의 사명과 관계된 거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약하지만 주 안에서 할 수 있습니다. 빌립보서 4장 13절 말씀 우리 화면 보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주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주님이 도와주심으로, 지혜 주심으로 말미암아, 용기 주심으로, 힘 주심으로 말미암아 한 걸음 뗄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생각할 수 있습니다. One step 더 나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의 영역을 확장시켜 갈 수 있습니다. 예배에 있어서도, 교육에 있어서도, 전도에 있어서도, 선교도 마찬가지입니다. 단기 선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번에 한 걸음 뗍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미토 사랑의 교회와 더 가까워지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내년에는 또 다른 사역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엔 또 다른 사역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이웃사랑도 마찬가지고 모든 사역이 그렇습니다. 우리 삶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자리에 있는 것, 하나님께서는 한 걸음 더 나아가라고 하세요. 우리의 영역을, 우리의 영향력을 확장시켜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그래서 우리 주 안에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영적인 영역을, 사명의 영역을 넓혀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